이번 주에는 오랜만에 서쪽 방향으로 라이딩을 다녀왔어요. 올해 처음으로 비를 맞으며 라이딩을 했는데 오히려 시원하고 좋았답니다. 한자리에 있었다면 흠뻑 젖을 정도로 내리는 비였지만 그 자리를 벗어나니 소나기는 금세 지나가더라고요. 변화무쌍한 제주의 여름 날씨를 제대로 체험한 하루였어요. 점심밥은 오랜만에 연돈에서 사온 뚜열치예요. 환상적인 바다 풍경을 구경하며 점심을 먹으니 세상 부러울 게 없답니다. 삼십 도를 넘는 폭염이 계속되고 있어서 해수욕장에는 아직도 사람이 많아요. 밤에도 이십오 도 밑으로 기온이 내려가질 않고 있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여름이 더 길게 느껴지는 듯해요. 올해 여름이 앞으로의 여름보다 시원하다는 생각을 하니 그나마 위안이 됩니다. 퇴근 후 집에 들어가면 방안 온도가 삼십일 도 이하로 떨어진 날이 없었는데 이런 날씨에 올해도 잘 견뎌냈으니 내년에도 잘 적응할 거라 생각해요. 겨울이 길다고 해서 봄이 안 오는 게 아니듯이 조금만 더 견디면 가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겠죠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.